할렐루야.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오후 부흥성회에 우리 주님께서 귀한 사자님들을 보내시고 큰 은혜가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부르신 사자님은 문무엘 목사님이십니다. 로뎀교회 총무 목사님으로서 그동안 수고하셨지만 앞으로는 기독교 교육방송이 마음에 드시고 성령님이 이끌으셔서 강사로 나오기로 작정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참 믿음이란 메시지를 가지고 오늘 설교하시겠습니다. 네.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메시지입니다. 기독교 교육방송 대표 김규임 목사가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봉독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아멘.
아멘.
네. 이 시간 귀한 사자님 나오실 때에 우리 모두 겸손한 마음으로 마음문을 열고 환영하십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이 보고 말합니다. 야, 보라, 저기 십자가 군병들이 나온다. 세상 사람들도 교인들이 십자가 군병인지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성도들은 십자가를 늘 접하고 있으면서도 십자가 칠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십자가를 높이 세우던 것은 교회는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요, 그 십자가를 지라고 세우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 십자가를 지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형님이 십자가를 지고 처참하게 깨어지는 줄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매일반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영문 밖에 골고다로 향하여 가시는 것을 예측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지셔야 됩니다. 십자가를 지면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아무 말씀 없이 묵묵히 당신의 갈 길을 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잡음이 일어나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다시피 교회가 얼마나 혼란합니까? 장로와 목사가 싸우고 교인과 목사가 싸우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아무런 할 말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되는 것이고 주님이 가신 길, 고난의 길, 순교의 길, 우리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천국문이 열릴 것이고 그곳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 보면 순교를 당한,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앉아서 큰 소리로 대주재여, 우리가 순교를 당하여 죽음을 어, 핏값을 언제까지 갚아주지 않게 않겠습니까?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 그들에게 각각 흰 두루마기를 주시면서 그러므로 그들의 동무들, 종들, 형제들도 너희들처럼 순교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잠깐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자기 순교의 시대가 열린다는 것을 암시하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순교를 결심해야 됩니다. 이것이 영생의 문으로 들어가는 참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한 곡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주님 다시 오실까지입니다.
몇 번이에요? 찬송가?
복음, 복음성인데요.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아멘. 주님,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영문 밖 골고다를 향하여 가시는 것을 보고도 이내 깨닫지 못했습니다. 성령님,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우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가신 길을 따라 고난의 길, 순교의 길, 영생의 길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과 그 나라와 그 의를 끊임없이 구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온 성도들 참 믿음을 갖게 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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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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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구하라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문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모든 것 다 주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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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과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오늘 또 보혜사 성령께서 저희 가운데 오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골고다로 올라가게 하시는 역사, 여기 마인 하나님의 성도들과 종들 심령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서 죽지 부소서. 영광의 주여 임하게 하소서.